웃었다고 해고? 결국 입주민들이 움직였다. 우리 아파트엔 7년째 일하는 경비 아저씨가 계셨다. 늘 아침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하며 웃던 분. 겨울엔 출근 전에 복도 얼음도 다 치워주시고 누가 쓰레기 몰래 버리면 조용히 처리도 해주셨다. 그런데 어느 날부터 아저씨가 안 보였다. 대신 아파트 공고엔 짧은 글이 붙어 있었다. 민원 사유로 해당 근로자 계약 해지됨. 이상해서 관리사무소에 물었더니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다. 1203호 박상우 씨가 웃을 때 비웃는 것 같다며 수차례 민원을 넣었단다. 말이 되나? 경비 아저씨가 1203호 이사할 때 많이 도와주셨고 그 집 강아지가 엘리베이터에 소변 봐도 조용히 닦아주던 사람이다. 참다 못한 주민들이 단체로 항의문을 제출했다. 며칠 후 경비 아저씨가 다시 복귀했다. 하지만 예전처럼 웃지 않았다. 그저 인사만 짧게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다. 그날 이후 1203호 아저씨는 고개를 들고 다니질 못했다. 그제서야 경비 아저씨 얼굴엔 다시 웃음이 찾아왔다.